안녕하세요. 홈패션 강사 이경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겹프릴 이인용 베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준비물은요, 길딩지와 원단으로 앞판 뒷판, 그리고 파이핑, 바이어스, 지퍼, 프릴감 이렇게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완성 사이즈가 백십에 사십오인 옆지퍼 이인용 베개 재단은 길딩지와 앞판, 뒷판 재단은 백십이에 사십칠로 하였고, 지퍼는 구십 센티미터, 프릴감은 십오 센티미터 폭에 이 점 오 배 주름 분량으로 육백오십 센티미터입니다. 그리고 파이핑과 바이어스감은 삼백십으로 재단하였습니다. 윗판부터 먼저 박음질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금 처음에 박음질 할 때는요, 옆 노루발 시접을 간격을 두고 박음질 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혹시 저기 할지 모르니까 이렇게 시침핀을 지금 이렇게 해놨거든요. 시침을 하셔서 하시면 아무래도 더 예쁜 박음질이 되겠지요. 지그재그를 하겠습니다. 윗판은 길딩지를 부착하여 이렇게 오버록 처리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밑판은 오버록 처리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렇게 기본 노루발로도 오버록이 가능하지만 지금 오버록 전용 노루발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전용 오버록 노루발은요, 어, 끝처리가 지금 이렇게 말려지면서 오버록이 쳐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욱 더 깔끔하게 되는데요.
지금 이렇게 오버록이 예쁘게 됐습니다. 참 잘 되네요, 오버록이요. 매노루발을 이용하여 파이핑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파이핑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프릴감은 밀림 방지를 위해 직선 박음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시접은 노루발 시접을 두고 하겠습니다. 주름 노루발을 사용하여 주름을 잡아보겠습니다. 음, 압력 조절은요, 제일 센 구에다 맞춰 놓고요. 그 다음에 땀수는 사에다 맞춰 놓겠습니다. 그리고 주름 잡으실 때요, 이 가운데 손가락으로 뒤를 살짝살짝 잡아줘가면서 주름을 잡아야 주름이 잘 잡힙니다. 지금부터 잘 보세요. 이 앞손은요, 이렇게 똑바로 가도록 맞춰주시고요. 그 다음에 뒤 손가락은 뒤를 살짝살짝 이렇게 잡았다가 풀어줬다, 잡았다 풀어줬다 이렇게 하시면 주름이 좀 잘 잡힙니다. 이렇게 주름을 다 잡았는데요. 이거는 음, 노루발 주름은요, 불규칙형 주름이죠. 그리고 저희가 손으로 잡는 주름이 있습니다. 손으로 잡는 주름은 규칙형 주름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주름을 다 잡았습니다. 윗판에 파이핑을 박아 보겠습니다.
프릴 박을 때 처음 시작할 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렇게 끝처리를 하는 건데요. 잘 보세요. 이게 이렇게 꺾어줘야 됩니다. 그러면서 주름 잡은 것처럼 이렇게 이렇게 돼야 예쁘게 나옵니다. 이렇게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여기다가 이런 방식으로 지금 이, 이렇게 됐습니다. 코너 부분 돌아갈 때는요, 인위적인 주름을 조금씩 더 넣어주세요. 그래야 이따가 어, 마무리해서 다시 제자리에 왔을 때는 주름이 좀 들어가서 더 예쁩니다.
코너에는요, 인위적인 주름을 좀 많이 넣어주세요. 주름이 지금 딱 맞게 떨어지는데요. 여기에서요, 마무리는 아까처럼 이렇게 일자로 여기가 되게끔 이렇게 올려주시고요. 또 이렇게 주름 잡듯이 이렇게 잡고 여기에서 삼 센티미터 더 와서 끝내면 됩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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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릴을 마무리하였습니다. 프릴을 마무리했는데요. 여기 보시면 지금 여기가 이렇게 됐죠. 이렇게 된 거는 가위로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지퍼를 달아보겠습니다. 지퍼는 옆 지퍼를 달 건데요. 지퍼가 이렇게 알이 있는 쪽이 이렇게 엎어서 달아야 되는데요. 여기서 십 센티미터 정도 떨어뜨리고 이렇게 엎어서 달아야 됩니다.
그래서 아까 프릴 윗면에다가 바짝 붙여서 지퍼를 달아야 예쁜 박음질이 나옵니다. 이렇게 보시면요, 시접이 다 맞아야 돼요. 아까 윗판과 그 다음에 파이핑과 그 다음에 프릴과 그 다음에 또 지퍼와 이렇게 다 시접이 맞아야 되겠죠. 이렇게 바짝 붙여서 박음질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퍼 알 가까이, 가까이 와서는요, 바늘을 꼽아 놓고 노루발을 올린 다음 지퍼를 뒤로 미는 겁니다. 이렇게 뒤로 밀어준 후 그 다음에 다시 노루발을 내리고 다시 박음질 하면 됩니다. 지퍼가 박음질이 다 되어 가는데요. 이렇게 여기 옆, 옆면이 맞아야 되고요. 여 위로 바짝 붙여 박아야 됩니다. 이렇게 지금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지퍼가. 그러면요, 이러고 난 다음 이렇게 윗판에 옆 지퍼가 지금 이렇게 박았거든요. 그리고 나면 일단 이거를 다 이렇게 모아 주시고요. 음, 이 프릴을 다 모아 주시고, 어, 아래판을 이렇게 핀을 고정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합폭을 할 거거든요.
이렇게 시침을 하였습니다. 그러면 하폭과 동시에 지퍼가 마무리 될 건데요. 그러면 이렇게 보시면 지퍼부터 먼저 박으면서 하폭이 돼서 돌아올 겁니다. 보세요. 지금 여기 윗면에는요, 이렇게 지금 아까 박았고요. 윗판에는. 그리고 아래판에 똑같이 맞춰서 박음질을 합니다. 이 프릴이 찝히지 않을, 않게끔 이렇게 안으로 프릴을 집어넣어가면서 지퍼와 아래판을 박음질하고 있습니다. 송곳을 이용들 하세요. 송곳을 이용하면, 음, 찝히지 않고 잘 박힙니다. 여기도 역시 마찬가지로, 음, 음, 지퍼가 있으면 지퍼를 파입, 이게 이렇게 바늘을 내리고요. 노루발을 올리고, 그리고 지퍼 알을 뒤로 밀어주는 겁니다. 그리고 내리고 다시 박음질 하시면 됩니다. 지금 여기 끝까지 그냥 박으시면 됩니다. 보세요. 이렇게 지금 지퍼 있는 데까지 이렇게 박았습니다. 그러면 지금 어떻게 됐죠? 이봐, 지퍼는 이렇게 박혔고요. 여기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박았습니다. 그러면 지금서부터 지퍼가 끝나는과 동시에 여기를 마무리를 지어주면서 하폭이 시작되는 겁니다. 그럼 마무리 지어줄 때는요, 여기 보시면 지퍼를 끝으로 끝까지 밀고 이렇게 일 센티미터, 지퍼 선에서 일 센티미터 정도 와서 박음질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요. 지퍼까지만 박으셔야 돼요. 이렇게 지금 파이핑을 타고 들어오면 안 되고요. 지퍼까지만. 또 다시 한번 여기 보시면 이렇게 지퍼까지만 박았어요. 파이핑까지 넘어오질 않았어요. 그래서 지퍼와 파이핑 사이가 있습니다. 그까지만 바느질을 한 겁니다. 다시 뒤로 튼튼하게 하고 바늘을 지퍼와 파이핑 사이에 꼽아 놓고 들고 다시 내린 다음 이제는 박음질 하시면 됩니다. 보세요. 지금 우리는 지금 파이핑 바로 가까이 박음질을 하고 있거든요. 아까 지퍼 박음선 보다가 안쪽으로 박아주고 있습니다. 프릴이 찝혀지지 않도록 안으로 살짝 넣고, 지금 이제 마무리가 다 됐는데요. 음, 이렇게 여기만 마무리하면 됩니다. 아이고, 바늘 꼽아놓고 움직여야 되는데. 음, 이렇게요. 네. 잡고 여기를 자연스럽게 이렇게 돌아가서요. 지금 여기도 어, 지퍼 이제 마무리가 되겠죠. 그러면 지퍼 아까 이렇게 박아놨는데요. 이거가 지금 설명이 들어갑니다. 지퍼는 이렇게 해서 지금 지퍼와 파이핑과의 이 선이 있습니다. 지금 여기는 파이핑이고 지금 여기 지퍼거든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와야 됩니다. 지퍼와 파이핑과의 선까지 와야 됩니다. 보세요. 지금 여기까지 왔어요. 지금 여기 박음질이 일 센티미터까지만 왔어요. 그러면 지퍼는, 지퍼는 이쪽에 있고 또, 음, 파이핑은 이쪽에 있어요. 그럼 반, 딱 반 갈랐거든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들고 노루발 들고 이렇게 돌리면 또 내리면 어떻게 됐어요? 지퍼와 요 지퍼 이 선이 지금 일 센티미터거든요. 그럼 일 센티미터를 두고 마무리를 하는 거예요. 이거 내리고 이렇게 다시 이렇게 다시 이렇게 좀 튼튼하게 한 번 더, 예. 어, 이렇게 됐으면 지금 옆 지퍼가 마무리가 됐거든요. 한번 풀어볼게요. 옆 지퍼가 어떻게 달렸는지. 지퍼를 열고, 지금 이거 지퍼 마무리가 참 중요한데요. 이거 박아야 돼요. 응, 여기에 보세요. 지퍼 마무리가 이렇게 됐습니다. 지퍼 마무리가 요렇게 여기는 이렇게 됐고 지금 여기는 이렇게 됐고 음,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지퍼 마무리가. 겹프릴을 이용하여 이인용 베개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인용 베개에는요, 음, 옆 지퍼를 사용하였는데 옆 지퍼는 달기가 조금 까다로워도, 어, 달아놓으면은 이렇게 앞뒤가 활용하는데 실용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 여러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